어. 문맥상 맞는 낱말 좀 볼게요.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이거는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지. 주격 관계대명사. 어디까지 끊어야 돼? 여기까지. 그지? 동사 이거 체크하면 되겠네. 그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사람. 여기 himself도 마찬가지로 him으로 쓰면은 절대 안 된다. 이런 것도 어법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타인들과 다른 사람들이지. 나를 비교하는 것. 이게 그래 소재가 될 수 있죠. 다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는 것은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그 자신을 비교하는 그 사람은 두려움의 상태 속에서 산다. 굉장히 항상 두려운 거야. 상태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래서 그는 두려워하는데 요 항상 those는 쌤이 뭐라고 했어? people의 뜻이에요. people. 사람들을 두려워하는데 어떤 사람들을 두려워하냐면 요게 지금 어려워, 이 구문이. 요게 지금 영어에서 삽입이라고 하는 거야. 삽입절, 삽입. 요거를 지금 떼고 생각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관계대명사니까 who가 관계대명사니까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거거든. 이 다음에 어디로 이어지냐면 요걸로 가는 거야. 여기 여기 부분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아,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나보다 조금 잘난 사람들을 두려워한다. 이거는 삽입절이니까 어떻게 해석하면 돼? 그가 상상하기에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그들이 더 뛰어나다고 믿으면서 뛰어난 거죠. 나보다 위에 있으니까. 요거 above니까 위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superior가 맞겠죠. 그들이 뛰어나다고 믿으면서 그는 느낀다. He can never achieve. 그가 결코 부정이니까 성취할 수 없다고. Their level of competence. 그들의 어떤 능력의 수준을 이뤄낼 수 없다고 <clears throat> 느낀다는 거지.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He also fears. 그는 또한 두려워하는데 어떤 사람들을 두려워하냐면 이 사람들 이번에는 who are above냐 below냐. 이번에는 above 위쪽에 있는 나보다 잘난인지 아니면 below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인지. Because 왜냐하면 이유부터 봐야지. 여기를 봐야지만 여기를 맞출 수 있단 말이야. 선택을 할 수 있단 말이야. They seem to be catching up. 이거 봐봐. 이게 따라잡다야, 얘들아. Catching up. 따라잡다. 그들이 따라잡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따라잡다는 뜻은 뭐예요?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치고 올라오는 거니까 당연히 밑에 있는 거죠. Below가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He is always looking around him. 그는 항상 그 주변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알아보려고, 보려고. 근데 who is appearing as a threat? 이건 누가야? 누가? 위협적인 존재, 위협, 위협으로서 is appearing 나타나고 있는지. 즉 다시 말해서 와, 나보다 좀 못났던 앤데 막 치고 올라오는 기분이야. 위협적이야. 그런 거를 알아보려고 주위를 돌아보고 있다. As he rises higher. 그가 더 높이 rise 무슨 뜻이야? 상승하다, 올라감에 따라 그의 두려움, his fear of falling increases. 추락한다는 그의 두려움은 증가한다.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to get through life. Get through는 극복하다. 삶을 헤쳐나가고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방법. 그가 결론 짓기에 이게 동사야, 얘들아. Is to beat people. 그치? 그 사람들, 나를 막 위협하는 사람들을 beat는 이기다. 이기는 것이다. But 그러나 as long as he focuses on rising higher. 즉 as long as 밑줄 한번 쳐볼래? As long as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하잖아, 얘들아. 주어가 뭐뭐 하는 한. 여기 봐봐. As long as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오면 주어가 동사 하는 한, 주어가 동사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으로 가시면 돼.
즉 그가 rising higher, 더 높이 올라가는 것에, 성장 올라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한 그의 삶은 즐거움을 당연히 잃겠죠. 답은 loses가 맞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왜냐하면 두려움은 증가하고 인생의 즐거움은 잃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편하겠죠. 그죠? 두려움은 증가하고 인생의 즐거움은 잃을 것이다. 그 다음 T28번 봐봐. 아니, T in most people 맞니? 그 다음 거 in most people.
네.
어, 거기 봐봐. 이번에는 이렇게 봐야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가면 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emotions는 감정들이야. 아, 근데 어렵다, 소재가. 감정들은 이게 situation이 무슨 뜻이냐면 쓰세요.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뜻이야. 원래 상황적이다. 상황에 따라 다른 것 이렇게 쓰시면 돼요. Something in the here and now. 지금이나 혹은 여기에서나 그 어떤 것은, 무언가는 makes 만든다, 너를 미치도록 만든다. The emotion itself, 잘 봐봐. 그 감정 그 자체란 것은 사실상 is tied 묶여 있다. 연관되어 있다는 뜻이야. Unrelated니까 연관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야. 그 상황과 감정. 근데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그것이 발생하는, originates 기원하다. 그것이 기원하는 그런 상황과 관련이 있겠냐 아니면 관련이 있겠냐. 당연히 묶여 있다는 거죠. 묶여 있다. Tied가 맞죠. Tied. 그 다음에 정답은 tied. As long as you remain, 또 나왔지. 와, 이 표현. 네가 남아있는 한, 그 감정적인 상황 속에 남아있는 한, 감정의 그 계속 그 상황이 있어. You're likely to stay angry. 그쵸? 화가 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죠. 그 감정을 좀 벗어나야 되는데 그 화난 감정 속 그 상황 속에 머물러 있으면 화가 사라지지 않아. 화가 계속 나. 그 다음에 if you leave the situation, 만약에 네가 그 상황을 떠나면, 이때는 떠나다, 벗어나는 거죠. 그 상황.
벗어나면 the opposite, 그 반대는 사실이다. 그러면서 그 감정이란 것은 begins, 시작이 되는데 당연히 그때는 뭐 어떻게 사라져? 사라지죠. 내가 말했잖아. disappear, 사라지다. 그 감정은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 말이지. 답은 disappear가 맞겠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왔잖아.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you move away from the situation. 네가 그 화난 상황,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 화난 상황으로부터 move away, 벗어나자마자 그 감정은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 moving away from the situation. 그 상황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prevents it from taking hold of you. 즉 prevent는 막아주다, 막다. 예방하다 정도로. Taking hold of you. 너를 그렇게 잡아두는 것을 예방해준다. 즉 너를 잡아둔다는 뜻은 뭐야? 그 화난 상황 속에서 계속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좀 놔주는 거야. Counselors는 무슨 뜻이야? 상담하는, 조언하는 사람들은 often advise, 조언해준대. Clients, 그 고객들, 여기 지금 찾아오는 손님들한테 to get some emotional distance. 아, 중요하다. 감정적인 거리를 좀 두라고요. From whatever is bothering, pleasing them. 즉 그들을 괴롭히는 뭐든지로부터. Bothering이 괴롭히는 거죠. 정답은 나왔죠? 답은 1번. 그러니까 나를 괴롭히는 뭐든지 간에 벗어나라는 거죠. 그 상황에 있으면 어떻게 돼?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계속 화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싸움은 또 일어날 것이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when we don't want to believe, 거기 맞니?
네.
어. 이거 한번 읽어봐. When we don't want to believe a certain claim. 우리가 어떤 특정한 주장을 믿기를 원하지 않을 때 we ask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물어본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물어본다. 뭘 물어봅니까? Must I believe it? 내가 반드시 그것을 믿어야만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Must I believe it? 내가 반드시 그것을 믿어야만 합니까?
Then 어?
아니.
Then we search for contrary. 밑줄 쳐봐. 여기서 이제 이게 단서야. Contrary evidence는 뭐냐면 반대 증거라는 뜻이야. 우리는 반대의 어떤 증거를 찾는다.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 반대의 증거를 찾는데, 그리고 if we find a single reason, 만약에 우리가 단 하나의 이유를 발견한다면 to defend는 옹호하다, 방어하다, doubt는 의심하다, the claim 그 주장. 뭐가 들어갈까? 딱 봤을 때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의심하다가 들어가겠죠.
네.
자신이 믿고 싶지 않은 주장에 대해서 반박할 만한 증거를 찾고, 그쵸? 자신이 원하는 결론에 도달하려고 노력한다고 했죠.
믿고 싶죠?
왜냐하면 여기 나오잖아. We can dismiss the claim. 우리는 그 주장을 멀리할 수 있다 이거야. Dismiss. 좀 떨쳐버릴 수 있다. 답은 당연히 doubt가 되겠죠. 의심할 하나의 이유를 만약에 찾는다면 doubt. 그 다음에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현재 now 현재 have numerous findings. Numerous는 많은, 수많은 발견들을 가지고 있다. 뭐에 대해서? On motivated reasoning. 동기가 부여되는 어떤 추론 이런 거에 대한 많은 발견들을 가지고 있다. Showing 보여주는, 뭘 보여주는? Many tricks people use to reach the conclusions they want to reach. 이 정도로 할게. 여기서 더 봐봐. When subjects are told, 여기서는 이제 실험을 당하는 사람들, 주최자들이 어떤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말을 들었을 때, an intelligence test, 지능 테스트가 gave them a low score. 그들에게 낮은 성적을 주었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 그들은 choose to read articles. 어떤 기사를 읽는 걸 선택한다는 거죠. 근데 어떤 기사? 당연히 IQ 테스트의 타당성을 비판하는 거겠죠. 믿고 싶지 않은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IQ가 되게 낮게 나왔어. 나 병신인가? 바본가? 빡대가리인가?
거북이.
그렇지. 근데 그걸 믿고 싶을까? 아니지.
네.
그거를 반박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런 거를 찾으려고 하겠지. 그런 기사들을. 답은 그래서 criticizing이 되겠지. 그러면 C는 뭐가 들어갈까요? 봐봐.
여기서부터 봐봐. When people read a scientific study reporting heavy caffeine consumption is associated with a increased risk of breast cancer. 자, 여기 보세요. 아, 사람들이 읽어. 뭘 읽어요? 과학적인 연구 어떤 보고 연구를 읽어. 근데 뭘 말하는? 뭘 말하는 연구야? 이렇게 된 거야, 얘들아. Reporting. 뭘 말하는 연구입니까? 뭐뭇을 보도하는, 말하는 연구는 연구인데 뭘? 이거 heavy caffeine consumption. 아, 과도한 카페인 섭취 이것은 뭐랑 관련이 있대? Is associated with 뭐랑 관련이 있어? Increased risk of breast cancer. 아, 유방암의 어떤 위험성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하는 과학적 연구를 읽을 때, 읽었을 때 여자들, 어떤 여자들? Who are heavy coffee drinkers. 여기서 말하는 heavy coffee drinkers는 뭐랑 같은 말이야? Caffeine consumption. Heavy caffeine consumption. 과도한 커피를 섭취하는 거. 카페인을 섭취하는 거. 커피를 많이 마시는 사람인 어떤 여성들은 find 찾습니다. 발견합니다. 뭘 발견해? More errors냐 아니면 fewer errors냐 in the study than do less caffeinated women. 당연하죠. 반대로 가야겠죠. 답은 more죠, more. 더 많은 error in the study. 그 연구 속에서 더 많은 잘못된 걸 찾는다는 거죠. 에이, 말도 안 돼. 잘못된 게 있을 거야, 분명히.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답은 3번이 맞죠. doubt 의심하다, criticizing 비난하다, 비판하다, 그 다음에 more 더 많은 에러들을 찾으려고 한다. 그 다음
그렇죠. 네? 해왔어요. 익숙했어요. 내가 한 거예요.
그 다음 어디야? In Ontario 거기 읽어보고 있어. 읽어보고 있어봐.
이제 다음에 영어 수업 또 영어잖아요. 여기서요?
아니 아니.
In Ontario, there is an old growth forest near. 아무튼 뭐 고유명사니까. 오래된 어떤 성장한 어떤 숲이 있습니다. 테마가미 근처에. Some people, 몇몇의 사람들은 want to cut down the trees for lumber. 어떤 목재를 위해서 그 나무들을 베기를 원한다. 자르기를 원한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others, 다른 사람들은 여기 동그라미 쳐봐. 영어에서 이 문법이야 이거. Some과 others 네모칸 치세요. Some others, 다른 사람들은 want to keep it, 그것을 유지하기를 원한다. 있는 그대로 쓰세요. As it is, 있는 그대로. 이거는 알아야 돼, 이런 표현들. 있는 그대로 as it is, 있는 그대로. They believe, 그들은 믿는데 뭘 보냐면 뭐를 믿냐면 it is common, 흔한, unique, 유일한, 독특한. 왜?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야? 그것을 그대로 두고 싶어 하는 거니까 당연히 뭐겠습니까? Unique한 거죠. 흔한 게 아니니까 보존하고 보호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답은 unique가 맞죠. 그리고 must be protected. 반드시 보호가 돼야 된다는 거죠. For coming generations. 다음 세대. 이게 generation의 세대야, 세대. 다음 세대 할 세대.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are somewhere in the middle. 즉 중간에 있는 어딘가에 있는 많은 중간에 어떤 어딘가에 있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wanting, 원하는 거야. 약간의 사용 그리고 약간의 보호를 원하는 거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are in favor of. In favor of는 뭐예요? 무슨 뜻이야, 얘들아? 뭐뭐에 찬성한다는 거죠. Using our resources wisely. 우리의 자원들을 wisely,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을 선호한다, 찬성한다. 그들은 prefer, 선호하는데 practices, 어떤 실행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데 that make our resources 우리의 자원들을 봐봐, 이거 봐봐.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 얘들아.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이거 다 써놔. Un이 붙었으니까 어떤 뜻이야 이거? Unsustainable, 지속 가능하지 못한 이런 뜻이겠지. 그런 관행들을 선호한다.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요? 당연히 독특한 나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의 자원들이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practices를 선호한다는 거죠. 답은 sustainable 맞겠죠. 지속 가능한. That is는 무슨 뜻? 즉, 다시 말해서 we should use our resources. 우리는 우리의 자원을 사용해야 되는데 현명하게. 그리고 우리는 will still have more for the future. 미래를 위해서 더 많은 것을 갖게 될 것이다. 자, C는 뭐 들어갈까? 한번 읽어봐봐. C 한번 판단해봐. 재훈아, C. We can learn from First Nations people. 우리는
Preserving이죠. 보존해야죠.
그렇죠. 최초의 어떤 그 나라의 어떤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거지. 뭘 배울 수 있어? 어떤 사람들이야? Have long known the importance of changing and preserving the environment for future generations. 당연히 preserving, 보존하는 거 맞죠? 잘했죠? 왜? 미래 세대를 위해서 물려줘야 되니까 당연히 독특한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보존해야겠죠. 그지? 그 다음에 아, preserve가 보존하다는 뜻이야. Change가 바꾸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T31번. Suppose we wish to create a yellow by mixing red and green paints. 이거 맞니?
네.
어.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가정해 보세요. 이런 뜻이야. 가정해 봐라. We wish to create a yellow. 우리가 노란색을 만들기 원한다라고 가정해봐. 근데 뭐 함으로써? By ing야. By mixing red and green paints. 빨간색 페인트와 녹색 페인트를 섞음으로써, 그죠? 섞음으로써 노란색을 만들기를 원하는 가정해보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함께 페인트를 섞는다면, 자, succeed는 성공하다거든? fail은 실패하다거든? 그럼 뒤에 내용 봤을 때 in getting the intended result, 아마도 getting the reddish color instead. 이게 뭐야? 대신에 뭐 여기는 빨간색인 거잖아. 그럼 실패하겠죠.
실패하겠죠.
야.